안녕.
반갑습니다. 예. 슈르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를 플레이해보겠습니다. 저번에 플레이한 마인크래프트는 녹화법을 몰라서 로블로 갈아탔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슈후웅. 좀 걸리네. 왔습니다. 예. 새콤달콤이다. 으아. 으아하아. 으아. 오, 나 잘한다. 꼬에객. 하. 깨액. 나 건너뛰고 싶은데. 현질해야 건너뛸 수 있나? 안해. 오, 살았다. 오, 에잇. 다 온 거였는데. 쇼핑도 죄 다 현질이군. 아이 쇼핑이나 해야지. 에잉. 안 할래. 옷이 뭐 이리 비싸. 아. 이 게임하지 말까? 나 스타일 바꾸고 싶은데. 다 현질인 거지. 속상해. 오 잘하는데? 아이씨. 오. 왔다. 예. 예. 여긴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 오잉, 어떻게 올라왔다. 이제 또 어떻게 가지? 이거 너무 어렵잖아.
아, 그냥 기어 올라가는 거구나. 오옹, 역시 난 똑똑해. 잉, 여긴 어떻게 가? 아하, 그냥 떨어지면 되네. 이건 잘못 택하면 떨어지는 건가? 아무 때나 가도 되는데, 뭐 그럼 좋지. 이건 또 뭐야? 으잉. 오웅. 파이팅. 끄어 헤억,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마라. 부끄럽다. 어. 끄억. 깼다. 예. 해. 이 곱하기가 세로로 적힌 건 뭐지? 흐이차. 영차. 흐허. 끄악. 하. 또 떨어질 줄 알았지. 맞다. 여긴 아까 해봐서 알지. 흐흥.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지? 빨간색에 가야 하나? 에. 앞에 얘가 하는 거 봐야겠다.
엥? 공중에 떠있는데 투명 블럭 있나? 뛰어보자. 으아하항, 잉? 아, 초록색에 있으면 안 죽나봐. 점프. 오, 쉬운 거였네. 네. 또 죽어줍니다. 쉐드는 오늘도 죽습니다. 이거 색깔 있는 풍선검인가? 물풍선인가 혹시? 결국 포기. 왜 이렇게 어렵냐? 그럼 구독, 좋아요, 알림, 댓글. 빠이빠이.
빠이빠이.